그래서 바로 이 민족이 아이타이 말을 쓰면서 이제 그대로 압록강을 건너 대동강변에서 자리를 잡고 고조선을 설립하고 있었을 때에 중국에서 중국의 한나라 낙랑사군이 쳐들어와 가지고 이제 그대로 400년 동안 또 식민지 생활을 해서 안 했어? 당시에 중국 사람들이 와가지고 아이타이 말을 쓰지 못하게 하고 이제 중국말을 쓰게 하는 거로, 그런 거로 중국말을 쓸 수밖에 없는 민족이 돼버린 거죠. 옛날에 우리가 중국말만 썼어요. 그걸 아셔야 돼요, 여러분들. 아시겠어요? 그래서 우리 글 속에가 이제 한문이 있어 없어? 한문이 빠지면 글이 되질 않아. 한문이 빠지면은 글을 엮을 수가 없을 정도로 이제 중국말만 썼던 거예요, 이 민족이. 아시겠어요? 그래서 이제 그대로 이제 그 우리 민족이 이제 그대로 그 낙랑사군이 쳐들어와 가지고 400년 동안 식민지 생활을 함으로 말미암아 이제 거기에서 중국말만 쓰던 민족이 이제 그대로 함경도 쪽으로 간 민족은 부여나라를 건설하고, 남쪽으로 내려온 민족은 마한진한 변한 나라를 건설하고, 그래서 마한진한 변한 나라를 건설한 사람들이 나이 많은 사람들은 아이타이 말을 아는 거로 아이타이 말을 썼지만은 이제 그대로 중국말을 쓰면서 살다가 그만 백제 나라와 이제 신라 나라가 흥하면서 이제 그대로 샌드위치가 돼가지고 이제 마한진한 변한 나라가 망했어, 안 망했어? 망해가지고 현해탄을 건너 일본으로 건너가서 제일 먼저 교토 옆에 있는 나라라고 하는 곳에 자리를 잡고 거기서 살았던 흔적이 있는 것은 바로 일본의 나라라고 하는 곳을 가면 바로 그 지명이 일본말로 나라라고 하지만 우리나라에서 이제 나라 이 국가를 뭐라고 그래?
나라라고 그러죠? 그래서 나라라고 이름을 붙인 거야. 그래서 그 부락 이름이 나라예요. 거기 가보면 한국식 집이 있고 한국식 기와집이 있고 한국식 집이 있고 나라라는 곳에 있어요. 아시겠어요? 그래서 일본에 가서 나라라는 곳에 이 사람은 가보지 않았지만 가보면 한국에 온 거와 같다고 하는 말을 들었어요. 그래서 바로 이제 그대로 거기에서 이제 그대로 우리 일본 사람들이 그대로 그 일본 섬나라로 이제 그대로 만진한 변한 나라 사람들이 제일 먼저 이제 갔지만 나라를 건설 못하고 있다가 이제 지금부터 1300여 년 전에 이제 그대로 백제의 나라가 망하면서 신라 나라가 이제 그대로 단군 이제 중국의 당나라를 얻고 고구려 나라를 치고 그 다음에 백제 나라를 쳐서 삼국을 통일시켰죠. 그래서 안 그랬어요? 그래서 이제 그대로 저 무주에 가면 이제 그대로 신라 나라 군인들이 백제 나라 성을 쳐들어올 때에 그 성문이 있는데 그 성문을 통해서 쳐들어온 흔적이 있는 것이. 이 사람이 무주에 가서 봤어요. 무주에 가서 봤는데 이제 그 무주의 그 성문을 이제 쳐들어온 그런 흔적이 있는 것이. 그런 거로 이제 그대로 그 당시에 백제 나라가 망하면서 이제 그대로 백제 나라가 이제 그대로 망하게 되니까 바로 부여 근방에 이제 그대로 구다라라고 하는 그 부락 이름이 있는데 거기에서 이제 그 백제 나라 고관들과 백제 나라 많은 사람들이 6만 명의 사람들이 단체로 배를 만들어 가지고 배를 타고 서해안을 거쳐 가지고 일본 나라로 가서 이제 백제 나라 사람들이 일본 나라를 건설한 것이. 그 일본 사람들이 타민족이야, 동족이야? 동족이야. 일본 외놈들이라고 미워하는데 그거는 잘 몰라서 그런 거야, 알아서 그런 거야? 몰라서 그런 거죠. 그래서 바로 옛날에 일본 나라의 도요토미 히데요시라는 사람이 이제 그대로 우리 옛날 이제 우리 나라를 조선 나라를 쳐들어오게 된 동기가 왜 그러냐면 옛날에 이씨조선 당시에 봉쇄 정치를 쓴 거로 외국 사람들이 들어오게 해서 못 들어오게 해서. 못 들어오게 해서. 그래서 일본 사람들도 외국 사람인 줄 알고 우리 고조선 이씨조선 당시에 외국 사람들 못 들어오게 하는 거로 그 당시에 도요토미 히데요시라는 사람은 자기 할아버지 대대로 이제 할아버지들한테 말씀 듣기를 우리 조상님들의 묘가 저 고조선, 아니 고조선이 아니라 이씨조선 옛날에 조선 나라에 이제 거기에 우리 조상들의 묘가 있다는 말을 들은 거로, 그런 거로 도요토미 히데요시라는 사람이 성묘를 하기 위해서 조상의 묘를 찾아가기 위해서 정탐꾼을 보냈지만 보낼 적마다 전부 못 들어가고 전부 되돌아오니까 이제 군인들 10만 군인들을 이제 동원해 가지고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이제 도쿠가와 장군을 앞세워 가지고 임진왜란을 일으켰어, 안 일으켰어? 임진왜란을 일으켰던 거죠.